최근 엔비디아가 독점하던 AI 반도체 시장 구조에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구글이 자체 칩만으로 고성능 AI 구동에 성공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엔비디아 GPU 없이도 AI 생태계 구축이 가능해졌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소프트웨어가 아닌 하드웨어에 있습니다. 기존 플라스틱 기판은 AI 데이터 처리 시 발생하는 고열을 견디는데 한계가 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글로벌 빅테크들은 열 문제 해결을 위해 유리기판을 필수적인 대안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죠. 칩 설계는 미국이 하더라도 이를 구현할 제조 공정과 장비, 소재는 한국 기업들이 독점하고 있는 구조라는 의미입니다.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이 고성능 칩을 구현하려면 한국의 제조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6년 상용화를 앞둔 지금 단순 테마가 아닌 실제 설비 투자가 집행되고 실적이 찍히는 기업을 선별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는 압도적인 양산 일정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빅테크와 협력 중인 핵심 수혜주 사선을 본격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엔비디아가 독점하던 AI 반도체 시장의 구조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90%에 달하던 점유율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균열은 내부가 아닌 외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구글이 자체 개발한 칩인 TPU만으로 제미나이 2.0을 구동하는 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엔비디아의 GPU가 없어도 고성능 AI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이 입증된 셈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젠슨 황이 최근 한국을 방문해 대기업 총수들과 회동한 배경을 주목해야 합니다. 단순한 협력이 아닌 새로운 기술적 돌파구를 찾기 위한 행보였습니다. 그가 주목한 차세대 기술의 핵심이 바로 유리기판입니다. 자, 그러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왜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을 버리고 유리를 선택하려는지 기술적인 이유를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의 플라스틱 기판은 AI 데이터 처리에 따른 고열을 견디지 못합니다. 열 배출이 안 되니 성능을 제한해야 하고 기판이 휘어지는 물리적 한계에도 봉착했습니다. 반면 유리는 열에 강하고 표면이 매끄러워 미세 회로를 그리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기 신호 손실 없이 데이터를 빠르게 보낼 수 있고 두께도 얇아 같은 공간에 더 많은 칩을 집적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의 물리적 한계를 극복해야만 AI 성능을 다음 단계로 끌어올릴 수 있기에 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기술 전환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유리기판 생태계를 주도할 수 있는 국가가 사실상 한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엔비디아, 테슬라, 애플이 설계는 할 수 있어도 이를 실제로 구현해낼 제조 공정과 장비, 소재 인프라는 한국 기업들이 쥐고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시점이 중요합니다. 상용화 예상되는 2026년이 되어서야 투자를 고려하는 것은 늦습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기 때문입니다.
SK하이닉스가 실적 개선 확인 전에 기대감으로 상승했듯 유리기판 관련주도 양산 직전인 지금이 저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기술 검증 단계를 지나 본격적으로 설비 투자가 집행되는 시기입니다. 연구 단계가 아닌 양산 단계로 진입했다는 것은 조만간 기업들의 실적에 숫자가 찍히기 시작한다는 신호입니다. 지금부터는 단순 테마가 아닌 실적 성장주로서 옥석 가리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본격적인 종목 공개에 앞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집중하고 계신지 확인하기 위해 문제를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거대 기업들이 포트폴리오로 준비하고 있는 기업 중 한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뉴스에도 증권사 리포트에도 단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기업입니다. 따라서 종목을 확인하신 분들은 반드시 비밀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로봇 관련주는 무엇일까요? 1번 김치찌개, 2번 된장찌개, 3번 삼각김밥, 4번 레인보우로보틱스. 이 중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숫자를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이 맞는지 제가 직접 확인한 뒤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추가 종목들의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분석 자료와 관련 재료까지 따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빅테크 기업들과 한국 기업들의 관계를 냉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납품이 아닌 기술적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공생관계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차세대 칩 루빈의 유리기판 탑재를 공식화했고, 테슬라와 애플 역시 고성능 칩 구현을 위해 이 기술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결국 이들이 원하는 고사양 기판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파트너는 대한민국의 3대 기업뿐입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핵심 종목 사선에 대해 구체적인 투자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SKC입니다. 이 기업의 핵심 경쟁력은 경쟁사를 압도하는 양산 속도에 있습니다. 다들 2027년을 바라볼 때 자회사 앱솔릭스는 당장 2025년부터 공장을 가동합니다. IT 산업에서 2년이라는 시간차는 기술 표준을 선점할 수 있는 결정적인 격차입니다. 실질적으로 초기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가겠다는 의미입니다. 미국 정부로부터 반도체 보조금을 수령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미국 내 반도체 공급망에 이 회사의 기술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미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인증한 것입니다. 현재 주가는 본업인 동박사업 부진으로 인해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리기판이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이 가동되는 순간 시장의 평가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지입니다. 이 회사의 강점은 기판과 MLCC를 동시에 공급하는 패키지 전략입니다. 유리기판 위에는 전력 공급을 위한 MLCC가 필수적으로 탑재됩니다. 삼성전기는 기판 제조와 부품 공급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원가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조적인 이익률 개선이 가능합니다. 이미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는 점도 강력한 진입 장벽입니다. 기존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유리기판 공급 계약까지 수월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필옵틱스입니다. 탄력적인 주가 흐름을 기대한다면 장비주에 주목해야 합니다. 공장 설립 단계에서 가장 먼저 매출이 발생하는 섹터이기 때문입니다. 이 회사는 앞서 언급한 SKC 앱솔릭스의 핵심 공정 장비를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유리에 미세한 구멍을 뚫는 TGV 기술부터 검사 절단까지 일괄 처리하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했습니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미 수주가 진행되며 실적으로 숫자가 찍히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본격적으로 고객사의 양산 투자가 확대될수록 장비 수주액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종목은 솔브레인입니다. 삼성전자가 지분을 투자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기술 검증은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업은 반도체 소재의 국산화를 이끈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현재 유리기판 제조에 필요한 화학 소재뿐만 아니라 AI 반도체의 핵심인 HBM용 소재까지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메가 트렌드에 모두 걸쳐있는 양수겸장의 포지션입니다. 미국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 인근에 생산시설을 구축하고 있어 향후 삼성전자와의 북미 동반 진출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시장 선점 효과를 노린다면 SKC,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원한다면 삼성전기를 눈여겨보십시오. 선행지표인 장비주의 탄력을 원한다면 필옵틱스, 소재 분야의 기술 독점력을 믿는다면 솔브레인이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2026년 상용화 시점이 다가올수록 시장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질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가치를 선점할 수 있는 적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종목들 좋은 종목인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좋다는 걸 알고 있고 주가 또한 바닥 대비 많이 올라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자리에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자칫 잘못해서 최고점에 물리거나 큰 손실을 볼 수도 있어서 정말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이 모르는 새로운 기회를 실질적으로 찾아내야만 합니다. 재료와 소재는 차고 넘치는데 미래의 가치도 밝고 이제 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종목을 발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6년을 뒤흔들 히든 종목 하나를 여러분들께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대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며 다시는 오지 않을 역대급 기회를 여러분이 직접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주가가 어떤 원리로 폭등하는지 하나하나 뜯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금양 기억하시죠? 2022년에 그야말로 시장을 평정했던 대박 종목이었습니다. 이 종목이 그냥 운 좋아서 오른 게 아닙니다. 긴 시간 동안 지루한 횡보 과정을 거치면서 에너지를 모았고 수렴 형태가 완성된 다음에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엄청난 시세 분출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강조해드렸던 이 수렴 패턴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포착되었고 그때부터 무려 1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준 게 바로 금양이었습니다. HLB도 실질적으로 똑같은 패턴이었습니다. 바닥권에서 긴 횡보가 나온 이후에 수렴 구간을 돌파하면서 큰 상승 파동을 만들어냈고 투자자들에게 또 한 번의 엄청난 기회를 줬던 겁니다. 또 요즘 시장에서 너무나도 핫한 종목이죠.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입니다. 2024년 말쯤에 이렇게 횡보가 나오면서 바닥을 다지더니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완전히 큰 상승 추세로 전환되면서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매년 그 해를 상징하는 주인공들이 꼭 나왔다는 겁니다. 2022년에는 금양이 주인공이 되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3800%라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줬고요. 2023년에는 에코프로가 바통을 이어받아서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주가가 100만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무려 1200%라는 기적 같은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엄청난 폭등 랠리를 보여줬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2024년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HLB 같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살아나면서 큰 상승 곡선을 그렸고 이에 따라 260%가 넘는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원익홀딩스도 2025년에 접어들면서 계속해서 시세가 분출되며 폭등 랠리에 동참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종목을 고를 때는 확실한 뉴스 소재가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 차트 분석을 통해 기술적인 위치까지 검증해야 합니다. 이 세 박자가 딱 맞아떨어질 때 비로소 그 해의 주인공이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2026년에도 길게 들고 가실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종목, 앞서 말씀드린 HLB, 원익홀딩스, 에코프로, 금양처럼 폭등하기 직전에 만들어졌던 그 패턴을 실질적으로 똑같이 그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에서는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특급 호재와 기대감으로 재료가 이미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계속해서 붙어주면서 세력들의 수급도 충분히 들어와 주고 있다고 판단되는 아주 강력한 종목입니다. 이 대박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7658-4496으로 폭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추첨을 통해서 랜덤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제가 너무 많은 분들께 다 보내드릴 수는 없어서 50명을 대상으로 꾸준하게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참고해 주셔서 이번 상승장에도 이런 식으로 찾아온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과 함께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다가 손실 보는 일 없이 바닥에서 편안하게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